미용학원 왔는데 미용학원 다니고 있는 학생들한테 인터뷰를 해볼 거예요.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렇게 공손하게 인사해요.
와, 현실 부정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고 싶은 건 중3이었고 제대로 한 건 고등학교 2학년.
음,
늦게 시작했어요.
엄청, 아, 늦게 시작한 거예요?
저 엄청 늦게 시작했죠?
미용을 시작하는데 나이 제한은 따로 없다.
답이 없고 인생에 뭐라도 해야겠는데 미술도 하기 싫고 체육도 하기 싫고 그렇다고 또 조소도 하기 싫고.
아, 하기 싫네. 약간 만만해 보였어요?
만만해 보이지 않았죠. 미용도 쉬운 건 아닌데 주변 애들도 하길래 물어보고 괜찮냐니까 할만하다 해가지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좋아지게 된 거죠.
아, 진짜요? 주변에 미용 일찍 시작한 친구들 때문에 좀 더 관심이 생겼던 거네요?
그쵸? 다 끝내고 실기 계속 보는 거죠.
아, 그럼 지금 과정은 다 끝나고 시험 준비하는 거네요?
수업 과정이 끝나면 실기시험을 붙을 때까지 준비한다.
저희 헤어쌤이 편지를 써줘요, 시험 보기 전에. 그거 보면 힘든 게 싹 사라져요.
어, 엄청 정성이 장난 아니시네요?
진짜 한 명 한 명 다 써주는데 그거 보면 이제 눈물 흘리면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러면서.
잘 찾아봤네요. 어,
그래도 다닐 때 몇백 내고 다니는 거니까 제대로 찾아본 거죠.
그쵸. 돈이 장난 아니잖아요.
후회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재밌었어요. 그냥 전 과정이 재밌었는데 이제 가끔씩 슬럼프가 오거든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오, 그쵸.
막 하기 싫고 그냥 집에만 있고 싶고 하기 싫은데 그럴 때만 이제 쌤이 전화해줘서 안 나오니? 이러면 이제 나가야 돼요.
어머, 어머. 완전 엄마 같은 선생님이네요.
마미. 일단 국가 자격증 끝나면 이용사기 애매해서 서경대 실기했다가 다른 대학 가서 학원 다니면서 이용사 따고. 아 맞다!
음,
겨울에 피부 딸 거예요.
엄청 하고 싶은 게 많네요?
네.
항상 그랬어요. 마음먹은 건 다 해요.
대학원 가야죠.
아, 대학원? 대학원까지? 그럼 그거 끝나면 또 뭐 할 거예요?
늙어 있겠죠?
직업을 정한 건 아니네요? 하고 싶은 직.
하고 싶은 건?
아직 생각은 안 하고, 보류?
오, 그때쯤 가면 알아서 정해있지 않을까요?
오, 약간 일단 배울 거 다 배워보고.
일단 과정 다, 예, 배울 거 다 배우고 딸 거 다 따고 받아주는 대로 가야죠. 괜찮은 자리로.
음, 에이, 친구는 모든 사람이 받아줄 것 같아요.
아! 아!
아,
당연히 해야죠.
오, 바로 나왔어요.
개꿀 아니에요? 기억력 가지고 미용 다시 하면 가지고 태어나면 이제.
아, 아니다. 기억력 다 가지고 안 태어나고, 그냥 만약에 다시 태어난다면 미용을 다시 선택할 것 같나요?
네. 할 게 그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오,
전 쌤을 다시 보러.
오, 오, 미용보다 쌤이 좋다.
네.
열심히 하라고. 별건 아니지만 분무기를 가지고 싶어 했어요. 아, 미용 열심히 해요.
감사합니다.
하이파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는 몇 살이에요?
고2요.
고등학교 2학년? 아까 친구랑 동갑이에요.
아니요, 제가 한 살 어려요.
한 살 어리다고요?
네. 고2, 고3.
고3인 줄 알았네요.
어쩔 TV 저쩔 TV 아무TV 안국TV 내절TV 오짤레미 저짤레미.
그냥 중학교 때부터 하고 싶었어가지고.
되게 다들 빨리 생각하는구나. 중학교 때부터 약간 주변에 미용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아니, 없었어요.
그럼 친구는 다시 태어나도 완전 미용할 것 같네요.
네.
약간 뼛속부터 미용의 피가 흐른다 생각하는 거야?
네, 그냥, 네.
<laughs>
다 끝나고 이제 다음 주에 실기여서 실기 준비하고 있어요.
오, 대박. 고등학교 2학년인데 벌써 다 끝나고 실기 시험 준비. 진짜 빠르네요. 느낌.
잘 맞는 것 같아요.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약간 힘들었던 거거나 아니면 제일 재밌었다 이런 거 있었어요?
힘든 건 파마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종목 중에? 파마가 힘들어요?
네.
파마 어떤 거?
혼합형.
혼합형. 제가 봐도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저 뒤에 나오는 것도 혼합형이잖아요.
네, 이거.
그쵸? 딱 봐도 어렵게 생겼네요. 각도부터 하나. 친구 약간 학원 오면서 되게 오전부터 저녁까지 하는 것 같던데.
10시부터 9시.
진짜 빡세다. 이렇게 빡센데도 후회가 없어요?
네.
역시 뼛속부터 미용에 피가 흐르는 것 같네요. <laughs>
미용사도 따야 해가지고 다음 달에
미용사도 요즘 친구들이 다 미용사에도 관심이 많네요.
제가 이용 쪽으로 가고 싶어서.
아,
바버샵에 근무하려고 미용사 자격증도 같이 준비하고 있는 모양이다.
대단하다.
이렇게 실기가 좀 겹쳐가지고 힘들어요.
좀 많이 피곤해 보이는 것 같긴 해. <laughs> 엄청 빡세게 연습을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얼른 하세요.
얼른 하라고요?
네.
<laughs> 좀 이거는 각오해야 될 것 같다 이런 거.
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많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니까 그거는 각오하고 와라.
네. 음, 운동 아니요.
친구는 운동해요? 역시 젊음이 좋은 건가? 체력이 타고난 건지.
제가 타고난 겁니다.
친구 미용 열심히 하라고 분무기를 가져왔어요.
되게 예쁜데요?
그치요?
감사합니다.
마음이에요. 미용사 될 수 있어요.
네.
바버샵 하면 못 놀러 가나? 바버샵에 남자만 가잖아요.
네, 와서 남자머리 하면 되죠.
요즘 쇼컷 되게 개성 있는 세상이니까 좋아요.
네.
나중에 쇼컷 하러 갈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열심히 해요.
네.
하이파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는 인사 안 나니?
선생님.
요즘 너무 힘들어.
오, 머리 감았어요?
네, 저 방금 감았어요.
감았어요.
오, 머리 감아서 모자
대박이다.
머리 감아서 모자를 벗었답니다.
벗고 왔네요. 선생님 인기가 많으시던데 저도 선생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린 나이부터 높은 연령대까지 미용의 꿈을 가지고 열정 있는 마음으로 미용학원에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내가 좋아서 시작했건 어떤 의도에서 시작했건 그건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 하다 보면 어렵거나 힘들거나 슬럼프에 빠질 때 있는데 그거는 내가 도전하지 않았다면 그게 나한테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도전을 했으면은 끝까지 될 때까지 한번 해가지고 실패를 하더라도 하고 하고 해서 한번 그 성취감을 느껴봤으면 좋겠으며 묵묵히 묵묵히 해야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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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슬럼프에 빠졌거나 어려움이 닥쳤거나 만약에 실패가 있었어도 항상 얘처럼 웃는 얼굴, 웃어야 복이 들어온다.
웃는 얼굴.
인정. 열심히 해야 돼.
아, 인정, 완전 인정. 웃어야 복이 와요.
가는 복도 굴러 들어온다.
웃어야 작은 복도 굴러들어요.
열심히.
선생님 이렇게 좋은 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무조건 되든 안 되든 잘 못해도 되니까 무조건 연습, 연습만이 살 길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의 브랜드의 분위기 이렇게 챙겨왔는데 마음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미용을 꿈꾸고 있는 학생들한테 많은 힘이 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미용학원 다녀보면서 헤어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와 학원 다니고 있는 후기 여러 등등이 궁금했는데요. 엄청 어린 나이 때부터 시작한 친구들부터 성인까지 정말 누구나 하고자 하는 관심도와 열정이 남다르면 헤어 일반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꿈을 꾸시는 목표 지점까지 다다르러 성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용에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의 마음을 팔팔 끓어오르게 해주시는 아주 귀하신 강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이런 귀하신 강사님과 인연이 되어 미용의 첫걸음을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감사합니다.